자, 사백십일 번 문제 보자. 자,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는 이 차 방정식이지. 자, 절대값이 포함된 이 차 방정식 문제 풀 때는 항상 절대값 안이 영보다 클 때와 작을 때로 나눠서 푼다는 거. 자, 그래서 먼저 뭐 해줘? 삼 엑스 마이너스 영보다 클 때. 보통 이제 어, 그 x가 삼분의 이보다 클 때지. 그리고 x가 삼분의 이보다 작을 때. 나눠서 문제를 풀어주면 돼. 케이스로 나눠가지고. 그런데 보통 등호는 크다에 붙인다. 작다에 붙여도 상관없는데 보통 우리가 관습적으로 크다에 붙인다는 거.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자. x가 삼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 절대값 안이 양수니까 절대값이 그대로 벗겨지겠지? 그럼 식은 어떻게 될까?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한 다음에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되는 거야. 여기서 주의할 게 모든 근의 합을 구한다고 해서 여기서 두 근의 합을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면, 하면 안 돼. 왜냐하면 여기서 나온 두 근이 모두 얘를 만족하면 두 근의 합을 마이너스 삼이라고 해도 되겠지만 근과 계수와 관계에 의해서 여기서 나온 두 근이 둘 다 이걸 만족한다는 보장이 없지. 그러니까 실제로 이거는 어, 이 차 방정식의 뭐 근의 공식을 쓰든지 아니면 인수분해 하든지 해가지고 실제로 근을 구해봐야 된다. 뭐 될까? x 더하기 사, x 마이너스 일이 영이니까 x는 마이너스 사 또는 일이 되겠지. 그럼 삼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답은 뭐야? 일이 되는 거지. 그래서 첫 번째 x가 삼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어, 근은 일이 되는 거야. 얘를 보자. x가 삼분의 이보다 작으면 절대값 안이 음수가 되기 때문에 절대값을 벗길 때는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지. 이렇게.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는 영이다. 그러면은 x는 영 또는 삼이 되겠지. 근데 이 중에서 뭐야? 삼분의 일보다 작다를 만족하는 거는 영밖에 없지. 삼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사는 안 되는 거고. 그래서 두 근은 영하고 일이야. 따라서 두 근의 합은, 모든 근의 합은 답은 일 번이 되는 거지. 어. 자, 절대값이 포함된 어떤 식이 나오면 무서울 거 없어. 그냥 절대값 안이 영보다 클 때 작을 때 나눠서 문제를 풀면 된다.